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프린스턴 리뷰 안민우입니다. 제가 이번에는요, 자, 개별화 맞춤형 일 대일 GPA 무제한 관리 프로그램이라 하는 자, 다소 긴 타이틀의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이제 이걸 인피닛 클래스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자, 일단은요, 이천이십 년도 여름방학은 저를 포함한 교과목 선생님들은 굉장히 특별한 방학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현장에서 이렇게 맞닥뜨린 학생들을 저희가 이렇게 관찰해 보니까요. 어, 좀 단순화시켜서 말씀드리면 일단 절반은 올해 반년 정도를 일단 놀았다. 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공부를 거의 하지 않았다라는 결론을 좀 내렸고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좀 하긴 했어요. 이제 공부 좀 하긴 했었는데 그 중에서 일부는 또 코로나와 상관없이 예, 원래대로 잘 공부를 하고 있었고요. 그 나머지 친구들은 또 뭔가 하긴 한 것 같은데 완벽하진 않다라는 어떤 찝찝함, 애매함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학력의 격차가 매우 심화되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단순하게 학력의 격차가 심화된 문제를 떠나서요. 또 지난 학기까지 진행된 그 수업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뭐 온라인 수업이거나 내지는 과제 중심의 수업들로 많이 구성된 경우에 그 과제를 좀 제출하는 데만 의미를 두고 공부했던 학생들이 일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문제가 뭐 이렇게 본인이 이것들을 다 백 퍼센트 소화해서 그냥 제출한 거면 괜찮은데 뭐 여러 가지 이제 다른 소스들을 참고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제출이 됐을 경우에는 이게 또 그 학생 본인의 실력인지도 약간은 좀 우리가 의문을 갖게 되겠죠. 아무래도 이게 코로나 시대가 만들어낸 어떤 여러 가지 다양한 에피소드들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친구들이 사실은 그래요. 방학 기간에는 뭐 에스에이티도 하고 에이씨티도 다양한 어떤 공부들을 했겠지만 저희 교과목 선생님들 예상키로는 자, 이번 신학기가 되면은 이거는 굉장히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것 같다. 그러니까 어, 참고로 저도 이제 수학을 가르치는 입장에서 이번 방학 때 이제 calculus 수업을 예로 들어서 말씀드리면요. Calculus 이전에 돼야 되는 과목이 뭐죠? Pre-calculus인데 pre-calculus가 제대로 좀 되었다라고 판단하는 친구가 사실 거의 없더라고요. 네, 한 저, 저희 기대치는 한 절반 정도만 돼도 괜찮다였는데 실은 그게 잘 안 돼서 이제 수업을 하면서도 자, 너희들이 안 되는 게 이제 요만큼은 calculus, 요만큼 pre-cal이야 그러면 어, 다들 어, 내가 이렇게 pre-cal이 좀 잘 안 돼 있구나라는 거를 새삼스럽게 예, 다시 느끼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어, 아마도 지피에이가 이제는 입시에서의 주는 영향력이 점점 커지고 있는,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또 한마디로 영원히 기록이 되면 지워지지 않는 기록이죠. 사실은. 예, 저도 저의 고등학교 내신 점수를 제가 나중에 대학교 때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했다고 해도 그거를 수정할 수 없는 것처럼 또 아이가 대학을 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자료가 되는 이 지피에이를 어, 이제는 우리가 제대로 좀 케어를 해줘야겠다라는, 예, 그런 취지로, 예, 다음과 같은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은 뭐 시작을 좀 이렇게 좀 해볼까 해요. 저는 이제 이런 생각 하거든요. 이제 공부를 하려는 학생입니다. 중요한 건 이제 공부를 하려는 학생에게 무엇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은 일일까를 고민을 해보면, 사실 생각해보면 그렇거든요. 이게 꼭 공부뿐만이 아니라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 또는 뭐 어떤 개인적인 고민이 있으신 분들, 뭐 어떤 살아가면서 이제 여러 가지 부닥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을 때, 자, 그러한 문제를 어, 그때그때 좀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 되겠죠. 아, 내가 잘 모르는 부분, 내가 뭔가를 하고 싶은데 내가 이만큼이 잘 안 돼요. 그러면 그때 딱 누군가가 나타나서 해결을 해주면 그게 제일 좋은데, 중요한 거는 그때그때가 되겠죠. 왜냐하면 어, 중요한 포인트가 사실은 그 시점에 관련된 부분인데, 아이들이 공부를 하다가 뭘 잘 모르는 부분이 발견이 됐어요. 그러면 정말 뭐 예를 들어서 아이폰의 뭐 시리처럼, 네, 뭐 그냥 물어봤을 때 바로 누군가 딱 대답해주면 아 하고 이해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그게 일주일이 지나고 이주일이 지나고 삼주일이 지나고 하면은 영원히 이제 그것들에 대해서 내가 몰랐다는 사실조차 또 잊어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어, 이 공부를 하려는 학생들에겐 정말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 그 부분이겠다라고 생각이 좀, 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잘 make up 해줄 수 있는, 예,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자라는 게 이제 기본적인 취지였고요. 참고로 지금 요 보시는 요 피피티는 저희 그 유튜브 영상에, 예, 바로 하단에 보면, 어, 제가 링크로 클릭하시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네, 그렇게 좀 조치를 해 놓을 테니까요. 같이 이걸 클릭을 해서 좀 보시면, 예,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뭐 해당되는 요 프로그램은 저희가 프린스턴 리뷰 학원, 어, 본원에서 사실은 설명회를 통해서 여러 차례 좀 안내를 드린 바가 있는데요. 좀 이렇게 여러 군데서 이렇게 저한테 문의를 주신 경우들도 있고, 또 어쨌든 좀 휴가철과 좀 맞물려서, 예, 설명에 오실 수 없는 선, 어, 어머니들 또는 이제 학, 학생들을 위해서 저희가 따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예, 저는 이렇게 지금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자, 그러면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매일 네 시간의 동행이 시작됩니다. 예, 저 가장 좋은 표현이 이제 동행인 것 같은데요. 어, 사실 대치동이 이제 어떻게 보면 사교육 일 번지로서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은 학원의 어떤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존재하는 그런 곳인데, 최근에 이제 트렌드가 이제 어떤 트렌드가 있냐면요. 그냥 어떻게 보면 공부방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예를 들어서 학교 마치고 저녁 먹고 학원에 한 여섯 시쯤 옵니다. 그러면 그냥 여섯 시부터 뭐 예를 들어서 아홉 시 정도까지 그냥 요 지금 저희가 지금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예, 요 설명회 앞에 있는 그런 강의실 앞에 있는 어, 많은 책상과 의자들이 있을 텐데 거기 이렇게 아이들이 좀 다 앉습니다. 이게 앉으면요, 이제 각자 본인들이 해야 될 공부들을 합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뭐가 안 되는 게 있으면 이렇게 손 들고 물어봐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가서 예, 질문도 받아주고, 그 다음에 뭘 과제를 해야 된다 그러면 어 과제도 같이 가서 좀 봐주고, 또 어떤 친구는 어 저 오늘 어, 할 게 없는 것 같은데요 라고 하면 어, 할 걸 줄게 라고 해서 또 문제랑 여러 가지 뭐 개념들을 공부할 수 있게 그런 자료들을 전달해 주기도 합니다. 자, 이런 형태로 해서 아이들마다 각각의 어떤 개별화된 케어를 해주는 프로그램들이 최근에 좀 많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어, 그리고 뭐 그와 비슷한 사례도 많은데, 예를 들어 수학학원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학원 이름을 직접 말씀드리긴 좀 그렇습니다만, 이제 강의실 하나 있으면 어, 이렇게 벽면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화이트보드들이 쭉 다 붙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이제 선생님께서 이렇게 화면에다가 문제를 하나 띄우면요, 그 문제를 한 열 명이면 열 명이 동시에 다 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선생님께서 지나가시면서 자, 한 명씩 다 봐주시는 약간 그런 컨셉의 학원이랄지요. 자, 소위 말해서 이렇게 뭐 여러 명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똑같은 내용의 이제 공부를 한다는 것이 이제는 조금 구시대적인 발상이 아닌가. 그래서 이제 개별적인 형태로 좀 케어를 해주겠다라는 프로그램들이 최근에 많아졌는데요. 저희가 추구하는 바가 약간 그렇습니다. 뭐냐면 이제 공부방인데 저희가 이거를 현장으로 다 부르면 좋겠죠. 근데 코로나도 있고 또 지역적인 이슈도 있으니까 아, 온라인 공간에서 우리가 다 같이 매일 네 시간을 아이들도 있고 그 다음에 정말 저희 현장에서 수업하시는 저를 포함한 현장에 계시는 교과목 선생님들, 그 다음에 아이들을 좀 더 가까운 거리에서 바라봐 줄 수 있는 코치 선생님들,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대학 재학생이거나 갓 졸업한 예, 그런 코치 선생님들 같이 이제 아이들하고 정해진 시간 동안 같이 공부를 해나가는 네, 그런 형태의 프로그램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이제 요런 친구들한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제가 정리를 좀 해놨는데, 자, 일단 방학 기간에 급해서 에스에이티, 에이씨티 시험 준비를 하느라 다음 학기 내신 준비를 전혀 못한 친구들, 네, 뭐 이런 친구들이 꽤 많죠. 근데 이제, 어, 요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학기가 시작되잖아요. 그러면 막상 지피에이 관리하느라 주말 같은 경우로 완전 지피에이 다 올인을 해버리고 사실상 여름방학 때 준비했던 에스에이티와 에이씨티를 복습할 시간을 갖지를 못합니다. 네, 그래서 더더군다나 이제 에스에이티와 에이씨티 같은 그런 표준 시험들을 잘 보기 위해서는요, 또 지피에이 관리가 어느 정도 되어 있어야, 또 그게 무리 없이 가야 또 이게 같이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예요. 뭐 하나가 뭐 이렇게 부족하다고 하면 나머지 하나에 영향을 주는 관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어느 학원이던 수강한 교과목 강좌가 내신 준비로 충분치 못하다고 느끼는 친구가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이거는 조금 어느 정도는 reasonable 하다고 봐요. 왜냐하면 저희가 학원에서도 저도 마찬가지지만 수업을 할 때 약간 일 년치 수업들을 여름방학 기간에 그냥 되게 짧게 좀 정리를 하거든요. Calculus 같은 경우도 보통은 사십 시간에서 뭐 길어야 오십 시간 정도면 일 년치 공부를 다 끝내는 어떤 프로그램이 될 텐데, 학교에서 정말 일 년에 배우는 모든 내용을 압축적으로 가르치는 형태는 되겠지만 어찌됐건 아이가 어느 정도 받아들일 능력이 되지 않으면 사실은 그런 부분들을 빨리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거나 그 시간이 지나면 다 잊어버리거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아, 한 달 동안 일 년짜리 공부를 했는데 제가 그걸 어떻게 다 기억을 하나요? 제가 학교 갔더니 뭐 완전 새롭던데요? 막 이런 얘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있을 수 있고요. 또 방학 중에 진짜 누구보다도 꼼꼼하게 대비를 했지만 잘 까먹어요. 예, 또 잘 까먹는 친구들 분명히 있죠. 우리 주변에 보면. 그래서 아, 학기가 시작됐더니 아, 이게 좀 기억이 가물가물하다. 의식에 있던 내용들이 다 무의식으로 내려가 버려서 예, 이거를 다시 끌어올리는데 시간이 걸리는 친구들. 또 고등학교 내신을 유독 어렵게 하는 학교들이 좀 있습니다. 네, 그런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숙제도 어렵고 과제량도 어마어마하겠죠. 뭐 퀴즈도 굉장히 어렵고, 예, 이런 학교들은 더더군다나 저희 프로그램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또 과제가 나오긴 하는데 너무 갑작스럽게 나와요. 이게 뭐 최소한 이 주 전에 나와야 이게 서로 이제 매너를 지키는 건데 그냥 갑작스럽게 뭐야 내일 모레까지 해야 하라 막 이런 친구들, 예, 이런 학교들, 순간순간 좀 멘붕이 왔던 친구들. 그리고 여섯 번째, 생각해보면 뭔가 구멍이 있어요. 자, 어, 그게 어딘지를 모르는 상황인데 저는 가끔 아이들한테 그런 얘기도 합니다. 야, 너가 모르는 게 어느 부분인지를 알면 공부가 되게 잘 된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이게 전체를 다 알지 못하면 자기가 어느 부분이 약한지를 알기가 어렵거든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자기가 막연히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 그 부분이 어느 단원에 어디인지를 잘 모릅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요, 누군가 그냥 한번 이렇게 봐주면 바로 알게 되는 건데 그럴 기회조차가 사실은 아주 아주 굉장히 사소한 기회거든요. 그런데 그런 기회조차가 없어서 이 친구들은 이제 탐색을 시작해야 돼요. 내가 어디가 약한지, 내가 일 단원 약한지 이 단원 약한지, 아니면 차라리 그 단원 안에서 발견되면 좋은데요. 과거로 더 내려가야 되면 내가 수학이면 algebra 투가 약한 건지 원이 약한 건지 geometry가 약한 건지 막 이런 식으로 내려가야 되거든요. 요런 친구들, 요런 친구들이요. 자, 그 다음에 성향상 시험범위나 범위 내용 일정을 스스로 챙기기가 버거운 학생들이 있는데 이게 약간 또 무슨 좀 성차별적인 <laughs> 얘기가 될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현장에서 느끼기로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남자아이들 중에서 그런 케이스들이 좀 많이 발견이 되는데 어, 일단 시험이 언제 보는지 모릅니다. 네, 시험 언제 보는지 모르고 시험 범위가 구체적으로 어딘지 모르고요. 선생님이 이건 안 된다고 했는데 그거 공부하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내신반 같은 거 좀 운영을 해보면 그 반에 만약에 뭐 한 여덟 명 정도가 있어요. 그 반에 한두 명 정도 꼼꼼한 여자 학생이 있으면 그 학생이 그 반을 다 살립니다. 네, 먹여 살려요. 제가 그래요. 야, 너가 먹여 살리는구나. 왜냐면 이 친구가 디테일한 내용도 다 알고 있고, 저도 뭐 제가 학생이 아닌 이상 학교 선생님이 하는 얘기는 아이들이 듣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야, 이, 그거 시험에 안 나온대. 그러면은 갑자기 이제 막 뒤에서 열심히 공부하던 친구가 휴 하면서 어, 뭐 오늘은 그럼 오늘 피씨방 갈까? 막 이런, 예, 엄한 소리를 하는, 예, 그런 상황들이 계속 벌어지는데, 하여간 요런 친구들이요. 요런 친구들. 자, 그리고 이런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아, 저는 그렇게 뭐 유명한 일타 강사의 뭔가 압축적인 강의 같은 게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요 한 문제를 풀 때 누가 옆에서 좀 맞는지 틀린지만 봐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떤 주입식 교육보다는 이렇게 선생님보다는 약간 멘토 내지는 뭐 정말 학교 선배 이런 느낌의 수업을 더 좋아하는 케이스도 있더랍니다. 그래서 이러한 케이스들의 학생들에게는 예, 저희가 어, 가장 큰 가치를 제공해 줄 수 있지 않나라고, 예, 조심스럽게 생각을 좀 해보고요. 또 이거는 이제 부모님들에게, 이 영상을 보실 부모님들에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저희가 현장에서 보면은 사실 굉장히 보편적으로 보는 상황 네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그 첫 번째는 뭐냐면요. 아이들이 시험 전날 정도가 되면 이제 모르는 내용이 있는데 그 모르는 내용을 누구한테 따로 막 이렇게 바로 배울 수가 없으니까 유튜브를 검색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유튜브에 검색을 하면 어, 어떤 내용이 나오죠. 근데 이제 영상이 막 오만 가지가 있을 거고요. 그 영상들이 각각 그 주제에 대해서 다루는 깊이가 다 다릅니다. 어떤 건 레귤러까지, 어떤 건 에이피까지, 어떤 거는 칼리지 레벨까지, 어떤 경우에는 graduate 수준까지 매번 다를 수 있어요. 예. 근데 그 중에 어느 영상이 걸리느냐, 얻어 걸리느냐, 복불복이고요. 뭐 칸 아카데미 다 마찬가지예요. 거기서 뭔가를 내가 골랐을 때 정말 내가 학교 내신에 필요한 수준까지만 딱 알려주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시간을 어마어마하게 보내게 되고요. 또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은 딱 생각나는 게 이제 여름방학 때, 뭐 겨울방학 때 들었던 단과 수업 선생님이 생각이 나요. 그래서 처음에 카톡을 보냈는데 어, 선생님 답장이 없으시네요. 그럼 나중에 이제 그러시겠죠. 야, 너는 어, 이런 이런 걸 모르면 미리미리 질문해야지. 뭐 이런 얘기 하실 거예요. 그쵸? 근데 뭐 어떡합니까? 그 아이가 전날에 모르겠다는, 전날에 모르겠다는 걸 비로소 인지하게 됐는데, 뭐 그거를 항상 이렇게 미리미리, 미리미리 질문할 정도의 친구면 보통은 공부를 굉장히 잘하는 친구입니다. 예, 그래서 어, 저는 이제 현장에서 워낙 수업을 좀 오래 해봐가지고 사실 아이들한테 이렇게 막 많은 걸 이렇게 기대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애만 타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막 이제 뭐 메시지, 선생님 읽어보셨나요? 읽으셨나요? 뭐 많이 바쁘신가요? 막 이런 메시지들 막 올라오고요. 또 이제 과외 선생님이 계세요. 과외 선생님이 계시는데 과외 선생님 꼭 내가 필요한 순간에는 바쁘셔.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뭐 이렇게 사람도 만나야 되고, 그죠? 뭐 연애 중이시면 연애도 해야 될 거고, 막 이런저런 부분 때문에 내가 필요한 순간에 그분이 안 되시는 이런 불상사들. 또 뭐 정 방법이 없으니까 아는 선배나 친구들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괜히 눈치 보이고, 또 이것들을 이제 아 그냥 아주 단순한 거 하나였는데, 그죠? 예, 아주 단순한 거 하나였는데 그걸 못 물어봐서 구글을 찾고, 예, 어마어마한 이제 서칭하는데 비용을 들이는, 시간과 비용을 들이는, 예, 그런 학생들의 모습을 저희는 현장에서 많이 봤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디테일하게 혹시 알고 계신지 궁금하긴 하네요. 자, 이러한 친구들 때문에 또는 이러한 친구 중에 일부는 이제 커밍아웃을 하겠죠. 엄마, 나 도저히 내신 이제 혼자서 못하겠어. 나 방학 때는 에스에이티, 에이씨티만 했잖아. 나 이제 내신 이거 정말 중요한데 이번에 망하면 정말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또 부랴부랴 급하게 이제 개인, 어, 선생님을 구하죠. 과외 선생님을 구했는데 과외 선생님을 구했을 때 또 아래 같은 상황이 벌어집니다. 첫 번째, 가격이 생각보다 싸지 않다는. 가격이 생각보다 싸지 않고요. 어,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실력 전달력이 충분한지 모르겠다. 예를 들어서 특정 단원은 어, 본인이 약하다면서 안 가르치시겠대요. 예를 들어서 좀 황당했던 케이스가 physics 수업인데 어, 전자기장 쪽은 본인이 약하니까 아, 그 부분은 다른 선생님이 하셨으면 좋겠다고 미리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난감하죠. 또 그 부분만 어떻게 딱 찝어가지고 과외 선생님을 구한다는 건 현실적으로는 굉장히 어려운 얘기잖아요. 또 선생님께서 아직은 이제 뭐 프로페셔널한 강사가 아니신 경우에는 잦은 스케줄 변동으로 굉장히 곤란스러울 때가 있다. 네. 보통은 선생님이 그런 경우에는 어머니랑 바로 컨택 안 하시잖아요. 아이한테 얘기해서 어 이제 아이는 또 이제 그러면은 하, 또 어른이니까 말은 잘 못하고, 예, 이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어, 네 번째 케이스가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과외 선생님이 예전부터 계셨대요. 그러니까 집으로 오시는 과외 선생님이 계속 계셨는데 아이랑 너무 잘 맞았는데 선생님의 진로가 바뀌셨어요. 갑자기. 어, 이 선생님이 갑자기 커밍아웃 하셨, 하셨네요. 저 의대 갑니다. 저 뭐 갑자기 약대 갑니다. 이렇게 해서 가시니까 어 이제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된 거죠. 또 이제 가만 생각해 보니까 선생님이 왜 이렇게 chem하고 바이오를 잘 가르치는지 알 것만 같아요. 예, 의대 약대를 이제 지원하시면서 계속 공부를 하시고 이제 준비를 하시다 보니까 어 이제 고등학교 수준의 수업들은 굉장히 이렇게 그죠? 어, 식은 죽 먹기로 수업을 하셨던 건데 결국에 그분의 정체는 의대를 가실 분, 약대를 가실 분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 아이는 어떡하냐 이런 거죠.
자, 이러한 상황들이 저희 입장에서 너무 보편적으로 많이 보이는 거라 이제는 아, 이러한 불편함을 저희가 해소해 시켜드릴 수 있다. 왜냐하면 저희는 현장에서 어떻게 보면 아이들 정말 다양한 상황들의 아이들을 너무 많이 보니까요. 자, 한번 정리 좀 해볼게요. 네. 방학 때 한번 단과 수업 한번 들었다고 일 년의 내신 과정이 빈틈없이 잘 커버될 수 있을까요? 네, 일부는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은 것이 또 사실이기도 합니다. 자, 우연한 기회에 알게 된 불확실한 선생님께 언제 중단할지 모르는 개인 과외 받는 것. 자, 또 유명하다는 선생님께 비싼 가격에 개인 수업 받고 있는데 학년 끝까지 정말 잘 가신 적이 있는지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도 약간 이거는 좀 찔리는 내용이긴 한데요. 제가 가을에는 개인 수업들을 좀 종종 했었어요. 근데 뭐 내신이고 그다음에 또 제가 가르쳤던 학생이고 학생의 지인이고 하면 뭐 수업을 마다할 수는 없는데, 문제는 어 저도 이제 오월 달이나 사월 달, 삼월 달, 즉 에이피 시험 같은 경우에 에이피 시험이 점점 가까워지면 뭐 주말 같은 경우에는 뭐 열한 시간, 열두 시간 수업을 하다 보니까 개인 수업을 할 짬이 점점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미리 다 말씀드리긴 하지만 아이들한테 좀 미안한 마음이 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예, 비싼 가격에 개인 수업 받고 있는데 잘 진행된 적이 있는지. 예, 왠지 제가 지금 저를 디스하는 느낌도 들지만, 예, 어쨌든 그런 현실이 있다라는 거죠. 자, 뭐 메이트가 필요한 건 아닐까? 또 학교 내신이 과제 중심인데 이것들을 빈틈없이 해결하는 것이 과연 아이들 혼자로 가능한가? 뭐 친구 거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카피하고 이런 거 말고요. 진짜 아이 실력으로 하는 것이 가능할까? 네, 이런 부분들. 또 지피에이 관리라는 것이 어느 순간의 기록이 아니잖아요. 굉장히 삼 년 반, 짧게는 이제, 어, 삼 년 반의 기록이니까 이제 요 기록들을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잘 관리해서 가는 것이 정말 중요할 텐데, 자, 이러한 부분들, 예, 그리고 특히나 어, 에스에이티랑 지피에이 점수는 서로 이렇게 상호 보완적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에스에이티 점수가 잘 나왔다고 해서 낮은 지피에이가 make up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정말 어떻게 보면은, 어, 지피에이 관리가 가장 근본적인 전략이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특히 지난 학기의 지피에이를 너무 믿지 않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지난 학기의 지피에이는 말 그대로 지난 학기 지피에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상황들에 의해서 어, 조금 잘 나온, 그러니까 뭐 과제를 좀 열심히 냈다든지, 아, 또 온라인 수업인데 그냥 참여한 걸로만 어떻게 보면 점수가 잘 나온다든지, 이렇게 운이 좋아서 지피에이가 잘 나온 케이스 분명히 있었고요. 그 다음에 원래, 어, 아이비 하는 학년들이 좀 더 그런데요.
엠아이피나 아이지씨에스까지는 행복하게 다니다가 아이비 일 년 차 돼서 헉하면서 놀라는 경우 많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런 부분들은 선배들을 통해서도 얘기 많이 들으셨을 텐데, 자, 어떤 부분이냐면 학년이 올라가면서 GPA 관리에 대한 부분들이 점점 어려워집니다. 특히 마지막 십일 학년, 뭐 영국계 과정 십이 학년 같은 경우는요, 어, 정말 아이들이 학, 한국 학교 내신을 준비하는 그런 느낌으로 진짜 이렇게 준비를 열심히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막연하게 아, 우리 애는 지난번까지는 지피에이가 괜찮았으니까 이번에도 괜찮을 거야 는 아닐 수도 있어요. 예, 그런 상황들은 저희가 뭐 무조건 뭐 더 어려울 겁니다 이 뜻은 아니고요. 면밀하게 한번 예, 관찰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게다가 지금 현재 이제 SAT 점수에 대해서도 상당 대학들이 약간 optional하게 가려는 정책들을 계속 발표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 또 아시겠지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아이비랑 아이지씨에스는 아예 시험이 없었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진짜 학교 내신으로 어, 대학을 간 케이스가 돼버렸거든요. 자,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어, 더더군다나 GPA 관리에 대해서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요. 그래서 저희가 아이들의 지피에이를 이제 케어하겠다라는 예, 그런 취지로 어, 다음과 같은 프로그램을 이제 만들었습니다.